여러분, 전기차 하면 테슬라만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조금 다른 방향에서 고급스럽고 조용하게 달리는 독일 전기 에스유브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아우디의 첫 순수 전기 SUV, 디자인, 성능, 실내의 고급스러움까지 아우디가 전기차 시장에서 어떻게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 처음 e-tron을 보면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디자인보다는 아우디 특유의 깔끔하고 정제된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했거든요. 하지만 디테일은 다릅니다. 막혀있는 싱글 프레임 그릴, 날렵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aerodynamic 휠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전기차이지만 아우디스럽다는 느낌을 확실히 주는 부분이, 실내로 들어오면 아우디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가죽 마감, 알루미늄 디테일, 그리고 조용한 실내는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들어온 것처럼 편안해요. 특히 실내에서 느껴지는 정숙성은 전기차 특유의 무소음 주행과 맞물려 더욱 고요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트렁크 공간도 에스유브이답게 충분히 여유로워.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e-tron은 앞뒤에 각각 하나씩 전기 모터가 장착된 전륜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약 삼십, 육십 마력의 출력을 내고 부스트 모드를 사용하면 최대 사 번 팔 마력까지 올라갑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데 약 오 점 칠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숫자만 보면 스포츠카 수준은 아니지만 실제로 운전해보면 부드럽고 묵직하게 밀어주는 가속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무엇보다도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으로 인해 도심 주행이 아주 편안하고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약 구십오 킬로와트의 용량을 사용하며 일 회 충전 시 약 삼백오십, 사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물론 실제 주행 환경이나 운전 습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일상 주행에는 충분한 수준이에요. 고속 충전기로는 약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니 충전 스트레스도 적은 편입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빼놓을 수 없죠. e-tron은 아우디의 최신 엠엠아이 터치스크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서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어요. 또 아우디 버추얼 콕핏 계기판은 디지털 그래픽에 아주 깔끔하고 다양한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연동도 문제없고 무선 충전, 뒷좌석 유에스비 포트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풍부합니다. 아우디 프리센스 삼백육십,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교차로 충돌 경고까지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이 탑재되어 있어요. 고속도로 주행이나 도심에서의 운전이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해집니다. 가격대는 옵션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국내에서는 약 일억 원 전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보급형 전기차보다는 높은 가격이지만 아우디만의 프리미엄 감성, 정숙성, 주행 안정성, 그리고 다양한 편의 장비를 고려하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총정리하자면 아우디 e-tron은 전기차의 친환경성과 아우디 특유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편안한 주행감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뛰어난 정숙성과 부드러운 주행감, 넓은 공간과 첨단 기능까지. 다만 다소 높은 가격과 경쟁 모델 대비 짧은 주행거리는 단점이 될 수 있. 하지만 조용하면서도 우아한 전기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이라면 아우디 e-tron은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